나이스. 국님을 보고 배운 뽀삐 서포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룬세팅 요렇게 들었습니다. 만능의 돌을 기반으로 마공점을 통해서 좀 변수 창출을 하는 뽀삐 서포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빈망이랑 기민함을 통해서 좀 이속적으로도 변수를 만들 수 있어서 만능의 돌이 아니더라도 좀 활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난입 룬을 좀 활용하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게임에서 만나보시죠. 좋고, 찍으면 찍을수록 스턴 시간이 늘어나서 최대 2초의 기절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2선마 해주시는 게 킬각 잡거나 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됩니다. W를 찍는 게 웬만하면은 파이크이기 때문에 상대하는 데 있어서 좀 좋겠죠? W는 되도록이면은 안 쓰고 아껴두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도죽이 있는 챔프들 있으니까 그거 막을 때 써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칼날비가 나왔네. 라인은 좀 사실 푸시 라인은 언제나 잡으면은 근접 서포터는 하는 게 좀 별로 없어서 그 점을 좀 알아두시는 게 좋긴 해요. 딜교는 저희가 좀 무난하게 잘 돼서 이러면 조금 아이고 이거 좀 아쉬운데. 아, 이 smite 에반데. 나이스. 나는 원딜도 CS 무난하게 챙기고 있으니까. 이거 아쉽다.
아이고 까비. 힐이 나한테 들어왔네. 지나갑니다. 병력 일섬이다. 도망가. 그래서 이제 지크 가주시고 기사의 맹세 빌드를 채택을 해서 가주시면 깔끔합니다. 잘가. 깔끔. 약간 데인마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되게 좋아요. 만능의 돌 뽀삐가 확실히 좋긴 좋아요. 뽀빠이 아파연 사오고 핑원 하나 사오고. 요게 궁극기 집 콤보를 통해서 지크를 좀 활용할 수 있는 방법 하나가 있어서 나이스. 야무지게 살렸다. 아, 근데 이거 제드 붙는 거는 뽀삐 특성상 살려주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까비. GG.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프도 한번 확인해보시죠. 자, 보시면은 딜 그래프 같은 경우는 그냥 준수하게 나온 모습이고, 마공점 빛망 요 활용하는 거 효율이 되게 괜찮다. 이속 버프 요런 거 활용하기가 되게 괜찮다라는 포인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딜도 나쁘지 않고 뭐 CC기가 확실히 확실해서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Sign. I feel like I shouldn't run. You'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